난 이게 왜 뜨는 거지, 대체?
뭐가?
뭐, 과도한 키 머시 머시 뜨지.
어, 맞아.
어 야 잠깐만 이거. <laughs>
어, 아,
아니 이게 이렇게 되네. 정우를 잡고 던지려고 그러는데 정우 뽁뽁이 집혀 있어 가지고 나만 나만 그냥 혼자 몸을 다이브 쳤어.
미안하다.
아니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.
아, 이거, 나 이거 상현이처럼 하고 싶었는데. 아!
힘들어.
미쳤어?
힘들걸. 아니 폭탄 던졌는데 어
어?
<laughs> 제발 가.
오.
어?
그래 현지야 난 널 믿고 있었어.
<laughs> 알지, 알지.
알지, 알지. 이게 아 대단해, 대단해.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
아,
대박이지.
오, 이런. 그 형 가자, 이번에.
<laughs>
형이. 오, 일로 가면, 아, 나
어이?
어라? 어라?
말고.
어라? 어라?
무슨 생각인 거였죠?
어라?
나 말고, 이 아저씨.
어라? 어라? <laughs> 안돼.
아! 아씨, 뽁뽁이 맞았.
어, 뭐야, 왜 이렇게 안 잡혀? 아이, 참. 어이?
어, 나 어딨어? 나, 나 어딨어?
보여주나? 보여주나? 너 중간에 있어, 중간에 있어.
아! 형! 제발.
어?
어?
아씨, 아니야.
야 폭탄, 폭탄, 폭탄. 가만히 있어도 돼, 가만히 있어도 돼.
아. 오!
나이스.
아!
오히려, 오히려 살았어.
<laughs> 그니까.
오히려 살았어.
야, 폭탄 에바야!
내가 얘기했잖아.
<laughs>
가만히 있어도 된다고. <laughs> 아 나이스 타이밍.
<laughs>
좋아, 좋아.
나이스 타임.
어이? 내가, 내 주먹이 빨랐는데?
와우.
와, 미쳤다, 여기. 에이.
내가 봤을 때 현진이 오랜만에 나옹이에서 다시 날아다니는 것 같기도.
그럴 수도. 어, 어, 여기 꼈는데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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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잠깐만. 아, 이거 상현이잖아. 잠깐만.
<laughs>
아, 나, 아, 나 꼈어.
현진아 거기 거기 행복하니?
<laughs> 어, 나 꼈어.
<laughs>
어? 어? 안 되는데? 어? 어?
잘 가고.
어? 어?
그거 그대로 쭈르륵 갈걸? 어.
어?
응.
어?
갔냐? 갔냐?
어, 형, 어, 형, 안 내려가? 아씨, 매달려 있었는데.
헤헤헤헤헤헤헤. 헤헤. 빠샤.
어, 당황스럽다.
어?
<laughs> 아 어 잠깐만. <laughs> 이게 뭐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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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뭐고? <laughs> 뭐고?
씨.
에이? 현진아 넌 여기 왜 왔냐?
아니,
<laughs> 너 바보야?
아니, 쟤, 쟤, 아, 나도, 아, 아, 얘 이승이잖아.
네가 이등이잖아.
견제, 견제.
어,
너도 이승이잖아. 어, 아닌가? 안 돼, 안 돼. 어, 나 설마, 나 안 돼, 또. 아, 또 안 돼. 아, 진짜, 진짜.
어, 어, 어. 아, 쉣.
아, 진짜 또 안 돼.
<laughs> 현진아.
아, 나 또 들어갔어.
역시.
아, 형, 나 한, 아니야. 아, 아,
한번 뭐, 한번 뭐, 한번 뭐, 한번 뭐. 아 잠깐만. <laughs> 너 이승 아니야? 잠깐만.
이등이지.
아 그러면 안 되지.
아, 진짜, 저 빨, 저
그렇지.
그래.
빨간색. 쟤 뭘 잡으려 한 거야?
너.
어, 씨.
<laughs>
와, 와, 바나나.
뚝.
네.
야 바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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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.
와, 와.
이걸 지네.
아, 위험했다.
<laughs>
<laughs>
<laughs> 너 아니 너 왜 이렇게 빙구같이 웃어?
야, 드디어 이겼잖아.
<laughs> 그것도 맞지.
<laughs> 다 잘 자.
어이가 없네.